여러분 안녕하세요. 남자머리 하는 선진입니다. 네, 오늘은 남성분들 이제 헤어 관리에서 가장 기초적인 거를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에센스 바르는 방법을 생각보다 많이들 모르고 계세요. 오일 에센스랑 이제 크림 에센스가 있는데 이 두 가지 에센스를 어떤 분들이 발라야지 더 효과적이고 잘 바를 수 있는지 제가 에센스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거랑 그리고 에센스 바르는 방법까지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오일 에센스인데요. 이거는 모발을 조금 부드럽게 해주고 윤기도 나게 해주고 그리고 외부적으로 조금 손상이 오는 자외선이나 이런 이제 손상을 조금 막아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케어 목적으로 만들어진 제품이다 보니까 스타일링을 하기에는 조금 어렵고 케어로 머리가 상하신 분들이 조금 바르시기에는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케어가 80% 그리고 스타일링이 20% 정도? 두 번째로는 크림 타입의 에센스, 컬 크림이라고도 하고 컬링 에센스라고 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약간 점도가 있어요. 약간 바디로션 같은 이런 제품들은 케어 목적은 아니에요. 오일 에센스랑은 조금 다르게 모발에 흡수되는 그런 영양소가 조금 부족하고 컬을 조금 살려주고 약간 전체적으로 입체감을 더 살려주고 싶을 때, 그럴 때 사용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스타일링이 80 그리고 케어가 한 20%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제품을 광고하는 게 아니에요. 저희 모델분과 함께 에센스를 바르는 거를 더 세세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이제는 여러분들이 진짜 실제로 바른다고 생각을 하시고 제가 하나하나 코칭을 하면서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이제 첫 번째로는 이제 오일 타입으로, 이게 오일이라서 말 그대로 약간 기름 같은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많이 바르시면 특히나 이런 정수리 같은데 그런 데가 정말 많이 떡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만 짜시는 게 가장 좋으세요. 한 번 짜면 한 요 정도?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손바닥에다가 손을 한번 이렇게 비벼주신 다음에 머리를 구겨주세요. 웨이브가 그렇게 많지 않은 머리 스타일이어도 구겨주시면 이렇게 골고루 다 묶게 돼 있어요. 이렇게 한 번씩 옆머리 먼저 구기고 그 다음에 뒷머리 한번 구기고 이렇게 한 번씩 구겨주세요. 그러면 손에 남아있는 게 거의 많이 없어요. 이 상태에서 뒷머리 그리고 이제 옆머리, 그 다음에 머리를 약간 쓸어 넘기듯이 앞머리까지 이렇게.
어차피 스타일링 개념으로 한 게 아니고 머릿결을 좀 이렇게 정돈을 한다거나 아니면 결을 살리기 위해서 했던 게 오일 타입의 에센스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전체적으로 골고루 잘 발라줘야 되는 게 가장 큰 포인트예요. 대부분 많은 분들이 좀 실수를 하시는 게 골고루 발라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막 한 번, 두 번 다 짜가지고 손에 비벼가지고 막 머리를 막 털어내요. 그러면 대부분 앞쪽으로 손이 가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앞에는 당연히 떡이 지겠죠? 그럼 이제 그 기름진 거는 머리를 말려도 그렇게 많이 빨리 사라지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이렇게 알려드린 방법대로 여러분들이 조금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두 번째로 크림 타입으로 돼 있는 걸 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크림 타입으로 나와 있는 컬 크림이라고 하거든요. 컬링 에센스라고도 하고, 이거는 제품을 광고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사람 모발 양에 따라서 조금 다르기도 하고, 컬이 얼마나 있느냐에 따라서 좀 다르기도 한데 거의 대부분 요 정도, 한 50원 정도 크기 요만큼 짜서 똑같아요. 손에서 이렇게 비벼가지고 이렇게 비비고 똑같이 머리를 이렇게 구겨주시는 거예요. 근데 아까 제가 앞전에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컬링 에센스는 점도가 있기 때문에 뭔가 컬감을 조금 살리거나 그런 결감을 선명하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는 컬 크림 에센스가 가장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구겼을 때 컬이 왁스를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이제 좀 선명하게 살아나는 이유가 이런 것 때문이거든요. 이게 되게 간단한 건데 사실 왜 이렇게 알려드리냐면 가장 기초적인 것부터 좀 제대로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좀 꼼꼼하게 제가 설명을 드렸던 거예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젖은 머리에 바르는 경우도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이제 두 가지 좀 차이점이 있어요. 오일 에센스 같은 경우는 젖은 머리에 바를 때 어떨 때 바르냐면 머리가 정말 많이 상했을 때, 스타일링 개념이 아니에요. 머리가 정말 많이 상하신 분들은 젖은 머리 상태에서 에센스 발라주시고 말리잖아요. 그럼 말리는 도중에 흡수가 모발로 되게 깊숙하게 침투를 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도와주기 때문에 많이 상했다 그러면 젖은 머리에서 이제 에센스를 한번 발라주세요. 그러고 다시 말리고 또 한번 또 발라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바르시고, 이 크림 타입에서 이제 젖은 머리는 어떻게 활용을 하냐, 요거는 수분감을 조금 더 더해주기도 해요. 원래는 이제 완전 다 마른 상태에서 수분크림을 바르면 수분을 그냥 이렇게 넣어주는 거잖아요. 근데 수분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컬크림을 발라주시면 조금 더 수분감이 더 많이 살아나는 거예요. 약간 그 wet한 느낌 있잖아요. 그게 100%는 나오긴 어렵겠지만 약간의 그런 촉촉함이나 물기 젖은 느낌이 조금 더 많이 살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조금 활용을 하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에센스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렸는데 너무 기초적인 걸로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가지고 뭐 이런 걸로 다 막 알고 있는데 다 알려줘 이럴 수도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가장 기초적인 것부터 좀 챙겨 가시는 게 머리를 관리하실 때 정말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1단계고 그 다음부터는 머리 말리는 거 이제 뭐 타입별로 머리 뭐 숱 없는 사람, 곱슬머리 이런 식으로 좀 다양하게 제가 촬영을 해볼 생각이에요. 많이 도움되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